오늘의 맵은 프랙처입니다. 일단 프랙처에서는 사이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이퍼 칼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라인은 무조건 셰리프입니다. 이번에는 약탈자 셰리프를 한번 껴봤습니다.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발로란트를 너무 오랜만에 해서 뭔가 어색합니다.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오네요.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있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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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요. 이 층 체크를 안 했습니다. 없네요. 이럴 때는 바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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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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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꺼! 아깝습니다. 아주 아주 아까웠던 겁니다. 이번 판은 밴달을 조금 써볼 건데요. 요즘에 제가 에임이 좋아지려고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나올 거라 믿습니다. 안 나오네요. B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A 연막을 쳐버렸습니다. 이러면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꺼! 에임이 너무 안 좋습니다. 아니! 아니! 아주 아주 아깝습니다. 요즘에 팬텀을 쓰고 있습니다. 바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죽기 싫었습니다. 사이트에 아마 있을 겁니다, 레이즈. 아주 아주 좋습니다. 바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어, 직샷! 어, 지립니다. 오빠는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여기로 나올 거기 때문에 무조건 나옵니다. 무조건입니다. 아, 어허, 어허, stop it. 아! 아니! 아, 저, 저 아깝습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홀란드는 셰리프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laughs> 이 친구는 무엇인가요? 이 친구는 무엇인가요? <laughs> A세트인 것 같습니다. B세트입니다. 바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망한 것 같습니다. 에임이 심각합니다. 아, 와우. 여기서 레이더가 보여준다면, 보여준다면, 아깝습니다. 아주 아주 아깝습니다. 저는 이 자리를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아주 아주 좋거든요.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무조건 오기 때문에. 아, A사이트입니다. A사이트입니다. A로 오고 있습니다. 아니, 어이가 없습니다. 진짜로 에임이 좋아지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주 아주 고민입니다. 제발! 이게 머리가 안 맞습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어? 어, 아주 아주 아깝습니다. 네.
우와! 이게 무엇인가요? 우와! 레전드입니다. 연막샷으로 헤드 두 명 갈겼습니다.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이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원하던 것입니다. 아니, 됐고! 와! 지지입니다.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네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